계약 기간이 거의 만료가 됐는데 대진 씨가 그때 약간 연기에 꽂히셨어요.
예.
그래가지고 나 연기를 하고 싶다라고 하- 해갖고 그냥 팀이 약간 자연스럽게 약간 해체됐어요.
아.
네.
형님 뮤직비디오도 나오셨었죠?
그쵸, 뮤직비디오.
아시나요? 뭐.
예전에 아시나요?
네, 아시나요?
맞아! 그때 이제 같이 이제 군인으로 나오셨어요.
네.
네, 맞아요. 성모 씨랑.
그래서 마지, 마지막 이제 조성모 형이 이제 거기 군인들한테 둘러싸였을 때 왜, 왜 이래야 되냐 따다다다 가면서 이제
에, 어우, 정확하게 아시네.
왜 그런 얘기 못했냐고 물으신다면 가슴이 아파 아무 대답도 못하잖아요. 그저
거기서 시체로도 나오고 그랬었어요.
맞아 맞아. 아 옛날 진짜 그때는 뮤직비디오 블록버스터.
네. 네. 맞아, 맞아요.
와 맞아, 그때가 기억이 나요.
이렇게.
저희 팀에 거의 인기가 거의 대진 씨에게 치중이 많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니, 저 머리 따위 신경도 안 써요.
아니, 머리를 그렇게 하셨는데.
그냥 그냥 무대에 딱 서면 다 대진 씨만 봤었어요.
<laughs> 튀고 싶었는데.
아, 정말요?
네네네. 그래서 저 저는 어, 그래서 그냥 그렇게 됐네요.
아, 그런데 알겠다.
네.
그 마음을 저도 요즘에 희철 씨랑 하면서 약간 이렇게 외모가 너무 예쁘셔가지고 부담이 되거든요.
아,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예쁘.
아, 민아 씨 너무 이뻐요. 네.
그죠?
근데 막 그렇다고 막 확 너무 이쁜 얼굴은 아니에요.
진짜 아름다워.
확 너무 이쁜 얼굴은 아니에요. 근데 이뻐요.
아니 예능감이 엄청나시네.
진짜 갑자기 이게 표정이, 예.
아, 아 미안해.
얼굴이
표정이 갑자기 얼었었어요, 금방.
미안해요.
얼굴이 진짜 빨개졌는데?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예.
아, 제가 좀 안 질리는 얼굴이긴 해요.
아니, 너무 안 질려요. 굉장해요.
네.
민아 씨 욕을 잘, 욕 잘하시잖아요, 그죠?
아, 네, 잘해요.
이제 그만.